우진은 경기도 화성시 동부대로 970번 길에 위치한 측정, 시험, 항해, 제어 및 기타 정밀기기 제조업 업체입니다. 우진은 2021년 6월 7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29.83% 상승한 10,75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1년 5월 10일 대비 약 105.15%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1년 6월 7일 10,750원, 52주 최저가는 2020년 6월 15일 3,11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1년 6월 3일 2,374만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0년 6월 25일 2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우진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201.54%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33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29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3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1년 5월 26일 가장 많은 30만 주를 매수하였고, 2021년 5월 27일 가장 많은 22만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1.96%에서 약 1.64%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1년 5월 26일 약 2.94%, 최저 지분율은 2020년 10월 27일 약 0.43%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897억 8,794만 원이며 2016년 1,084억 대비 약 마이너스 17.18% 감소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11억 4,628만 원으로 2016년 마이너스 2억 대비 약 503.22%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1.28%입니다. 순이익은 약 338억 9,816만 원으로 2016년 마이너스 2억 대비 약 13,591.5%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37.75%입니다. 우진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6.42배이며 지난 2016년 마이너스 469.83배에 비해 약 101.37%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17.59배, 코스피 평균은 18.5배, 측정, 시험, 항해, 제어 및 기타 정밀기기 제조업 평균은 28.33배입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1.31배이며 지난 2016년 0.96배에 비해 약 36.64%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2.85배, 코스피 평균은 1.85배, 측정, 시험, 항해, 제어 및 기타 정밀기기 제조업 평균은 3.53배입니다. ROA는 14.11%, ROE는 20.38%입니다. 우진의 시가총액은 2174억 7,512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042, 코스피 종목 기준 539위, 측정, 시험, 항해, 제어 및 기타 정밀기기 제조업 기준 8위입니다. 매출액은 897억 8,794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281위, 코스피 종목 기준 689위, 측정, 시험, 항해, 제어 및 기타 정밀기기 제조업 기준 7위입니다. 영업이익은 11억 4,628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418위, 코스피 종목 기준 609위, 측정, 시험, 항해, 제어 및 기타 정밀기기 제조업 기준 14위입니다. 순이익은 338억 9,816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344위, 코스피 종목 기준 254위, 측정, 시험, 항해, 제어 및 기타 정밀기기 제조업 기준 4위입니다. 지난 10년간 우진은 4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3회의 추세 전환은 2012년 9월 12일부터 2013년 5월 2일까지 상승 추세, 2013년 5월 2일부터 2014년 8월 12일까지 상승 추세, 2014년 8월 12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간 5월에 28%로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월에 마이너스 15%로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